실력파 걸그룹 아이들의 입덕요정 우기님. 귀여운 외모뿐 아니라 환한 표정과 밝은 성격으로 한눈에 시선을 끌어당기는 매력을 가지고 있죠. 그냥 숨만 쉬고 있어도 귀여운 우기님이지만 우기 하면 밝은 히피펌을 떠올리는 분들 많으신데요. 사실 해그리드가 아니라면 히피펌을 소화하기가 쉬운 일이 아닌데 우기님은 히피펌이 왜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걸까요? 사람들은 각자 이목구비의 크기와 조화에 따라 자신만의 매력과 분위기가 생겨요. 직선형의 외모는 반듯하고 청순하거나 세련되고 카리스마 있는 이미지가 매력이고, 곡선형의 외모는 우아하고 여성스럽거나 귀엽고 명랑한 이미지를 매력으로 가지는데, 우기님은 완전히 봄 타입입니다. 동그란 눈, 도톰한 콧대, 또렷한 입술 모양까지 눈, 코, 입이 모두 귀여움을 어필하고 있어서 아이들의 입덕요정이라는 별명이 생겼죠. 봄 타입은 귀여움에 최적화된 외모라서 러블리함을 또렷하게 강조할수록 매력적인데요. 우기님의 귀여움을 폭발시키는 첫 번째 치트키, 바로 앞머리 라인입니다. 앞머리가 우기님의 귀여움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볼까요? 우기님은 이마를 전부 드러내는 것보다 앞머리와 옆머리를 살짝 내리는 스타일링을 할 때가 많은데요. 이마의 비율이 좋은 편이라서 이마를 드러내면 여성스러워지고 앞머리를 내리면 얼굴이 짧아져서 훨씬 귀여워 보여요. 그리고 우기님은 얼굴 중앙보다 눈 쪽의 가로폭이 조금 더 넓어서 얼굴 옆 라인이 직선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라인을 사선형으로 커버하면 훨씬 부드러운 인상이 됩니다. 아주 작은 차이지만 느낌이 많이 달라지죠? 이렇게 눈 옆의 윤곽선과 여백을 조금만 가려주면 우기님 특유의 러블리한 느낌이 훨씬 더 잘 드러나요. 다음은 볼륨감과 컬러입니다. 가로폭이 살짝 넓은 얼굴형은 사랑스럽고 어려 보여서 우기님의 귀여운 외모와 너무 잘 어울리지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어요. 헤어에 볼륨감이 없으면 자칫 얼굴이 답답하거나 넓어 보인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볼륨감이 생기면 귀여운 인상과 작은 얼굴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어요. 우기님에게 양갈래 머리가 잘 어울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우기님은 워낙에 강아지처럼 귀여운 인상이라서 시크한 스트레이트나 여성스러운 굵은 웨이브보다 밝고 명랑한 느낌을 주는 촘촘한 웨이브가 훨씬 잘 어울리고, 밝은 컬러의 헤어는 얼굴색과의 대비가 적어서 얼굴형의 윤곽선이 눈에 띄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게다가 얼굴 주변이 밝아져서 인상이 훨씬 환해 보이기 때문에 귀엽고 사랑스러운 우기님의 외모를 더욱 잘 살려주죠. 그래서 얼굴형을 살짝 가려주는 촘촘한 컬링의 밝은 히피펌은 푸들나라 황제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우기님과 잘 어울려요.
우기의 매력 정리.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목구비와 얼굴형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앞머리와 볼륨감, 컬러의 강약을 센스 있게 조절했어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더 알고 싶은 부분이나 매력이 궁금한 연예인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매력을 설계하는 곳 퍼스널 이미지 메이커스였습니다. 안녕!